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데스발드!
데스발드! 자! 오케이! 오케이, 시계 썰었어, 시계, 시계 썰었어.
자! 나이스!
이제 시계 썰었고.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잡혔어요, 잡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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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이제는 이제는
어, 자, 데, 데, 데스!
이제 됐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 뒤로 가야 돼, 저 뒤로.
아, 안, 보, 안 보이나?
예.
아, 예.
예, 거기서.
아, 안녕하세요.
예, 아니, 근데 저희가 이제 저번에 얘기해서 두 번째인데, 그냥 빠르게 또 이렇게 몇 개만 좀 여쭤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는 갑자기 이제 그 본캐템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도 좀 듣긴 들었는데 정확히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아, 네. 일단 그게 이제 좀 뭐 이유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뭐 지금이 고점이라 팔았다 이런 얘기를 아, 어느 정도 있기는 합니다.
예.
예, 솔직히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데스티니 해방 마지막 미션이 그 카링 있잖아요. 그 보스 그 잡다 벽을 좀 느꼈었어요.
예, 예,
벽을 느끼다 보니까 이제 여기선 내가 이거 만약에 못하면은 그냥 이제 좀 템을 먼저 팔겠다. 그래서 좀 이 잠깐 쉬어가겠다. 그러니까 잠깐 숨 돌린 타임으로 판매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결국은 그걸 좀 벽을 넘긴 했어요.
예.
그 진결 거인도 보면 벽 넘어가 버리잖아요.
어, 저게 팬, 팬이시구나.
<laughs> 네.
예.
아, 초대형 거인인데 어떻게 그걸 안 보겠습니까 또.
아, 그쵸, 그쵸.
예.
어, 베르톨트구나. 예.
맞죠, 맞죠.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벽을 넘고 펀치기도 일 등하고 해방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익스카링이라고 그 전속 두 번 격파를 했어요, 제가.
예, 예. 오.
그래서 하고 그것까지 하니까 이 당분간은 이제 초고 스펙이 할 게 사실 크게 없다고 느꼈어요.
아, 목표 같은 게. 예, 예, 예.
네, 당, 당장은.
네네.
그래서 뭔가 챌린저 서버 같은 거 그런 거 나오고 하니까 이제 그걸 좀 더 파고들고 싶어갖고 잠깐 내려놓자 라는 생각으로.
예.
예.
아.
그러면서 이제 좀 메모장이 좀, 비, 좀 많이 냈거든요.
예.
그냥 그것도 한 번에 다 정리해버리면서 그렇게 결정된 상황입니다.
아, 그렇구나. 어, 좀, 예.
근데 제가 어떻게 메이플 놓겠습니까? 예.
그쵸, 그쵸. 아니, 또 메이플 너무 좋아하시니까. 아, 그러면 평소에 좀 바쁘세요? 어떠세요? 좀 이렇게.
저요?
예.
저 그냥 일집 일집이죠 뭐. 해주세요.
제가 이 항상 거의 웬만하면 대본 없이 가거든요.
음.
그냥 한번 던져볼게요. 저희가 감컴 멤버를 뽑고 있습니다.
네. 감컴퍼니요?
네.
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안 하셔도 됩니다.
감컴퍼니 나한테 스카우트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진짜요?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방송 끝나고. 아셨죠?
오, 뭐, 이거 빚동아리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아, 저희는 근데 좀 길게, 거기는 짧게 했잖아요.
거기는 존망한 거고요.
<laughs> 존망은 아니고 저 열심히 했잖아요.
<laughs> 거기는 아니야, 존망한 거예요.
<laughs>
<laughs> 거기 인정하시는 거잖아, 그거 봐. <laughs> 거기는 네.
아, 아니, 잘, 잘했어.
아니 보성이 형 잘했죠. 열심히 했어요, 보성이 형이 진짜.
어, 어, 잘해. 아니, 보라 잘하잖아. 이거 입, 입 하나로 다 하다는 사람이라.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인정해요. 네.
그래서 한번 좀, 좀 생각해 보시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저희 이제 저 피씨방 날짜 잡아야 돼가지고 언제 가냐 이런 얘기 있어서 언제가 편하세요?
음, 음. 오, 뭐야, 왜, 왜 진심이지?
아, 아니 왜냐면 메이플을 좀 오래 하고 싶은데 제가 쓸데없는 고집이 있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근데 시청자는 답답해하고, 근데 이렇게 머리 끄댕이 잡아줄 수 있고 이렇게 저한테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 누구지? 아, 글자님. 글자님이 옛날에 또 빛동아리도 했고, 그 다음에 옛날에 그 누구지?
네.
그 역캠집 가가지고 그 개재밌었거든요. 아, 그 누구였지? 그 유명하신 분인데? 어, 셀리님, 셀리님, 셀리님.
네, 여러분 외칩니다. Let's go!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아, 좀 재밌게 봐가지고 그게 생각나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라 해서 아, 그럼 이제 물어봐도 되겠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한테 오자마자 템 판 거를 물어보신 거구나.
예, 대박 궁금하기도 했고 좀 이렇게.
전 고로시 하는 줄 알고 일부러 이 새끼 템 팔았으니까 이제 메이플 저 진심 아니네 이러는 줄 알았어요.
예? 아, 그게 아니죠.
<laughs>
아니, 뭐 어떻게 진심이 아니야. 몇십억을 썼는데.
이게 너가 이제 갔으니까 내가 먹어야겠다 이러면서.
아, 못 먹, 못 먹어요. 어떻게 먹어요?
아니 모르죠, 스트님.
예. 아, 아니야. 저, 저는 그냥 저 못 먹고 그냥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게 또 반겨주는 게임이 또 오랜만이라서.
네. 아. 아 근데 진짜 저는 스트님이 우리 통화 최근에 오래 했던 거 기억하시죠? 삼십 분 통화하는 거.
예, 예, 예.
진짜 진심으로 아 글자님 뭐 다크나이트 맞는 걸까요? 말하면서 진짜 진짜로 진짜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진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그, 그때부터 고민이 있었어요, 사실. 예, 예,
그래서 제가 제가 봤을 스트님은 다크나이트가 맞습니다. 딱 이렇게 얘기했어요. 스트님 컨트롤 보니까.
예. 예.
근데 이제 또 고민을 털어놓으시는 거야. 제가 사람 다 칭찬받는 게 너무 좋아서 한 직업이긴 하다.
예, 예.
근데 제 지금 피지컬상 아 다크나이트가 맞긴 하나 근데 재미가 느껴지지 않는다. 아 그래서 제가 아 그러냐 그러면은 자유전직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한번 고민을 해보셔라. 또 시청자도 고민을 해보셔라 했는데 이번에도 방송을 따로 보니까 생각하신 직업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일단은 좀 전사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네.
히어로하고 뭐 팔라딘.
음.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 사람들 그 바이퍼도 은근히 잘 안 죽고 딜도 세고 뭐 util적으로 좋다 했나 뭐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생각 중이라서 좀 의견 주시면 그거에 맞춰서 일단 사천팔십억 메소 정도 준비해놨고요.
네. 오, 많이 준비했네 오늘.
예, 좀 많이 준비했어요.
오, 왜?
예, 좀, 좀 제대로 하려고.
오, 무슨 일이야 하면서 받은 건 아니죠?
네? 어, 무슨 일이야? 어, 뿡수 무슨 일이네? 분노한 작품의 망토 tax 육 퍼센트. 오, 좋다. Thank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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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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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죠?
왜냐면 또 너무 받으면 민심 안 좋아져서 제 돈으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 좋아, 좋아.
아니, 히어로 아까 그냥 아이디를 하나 좀 빌려주셨거든요.
히어로 느낌 한번 볼래요? 어느 정도 수준인데요?
한 칠만?
어, 칠만도 뭐 그 정도면 해볼만 하죠.
자, 그러면은 이거 아이디 한번 들어가서 한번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치, 그치. 그렇지.
와,
와우.
어, 끌릴만 하긴 하네.
어, 장난 아니죠.
오, 에프 일. 그렇지, 이 instinct 들었다.
와!
아, 이게 김스타라고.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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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씨.
야,
아, 이게 히어로지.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제가 그랬냐면 다크나이트 당연히 멋있고 뭐 정말 저 섹시한 캐릭터인데 이제 보스를 때릴 때 쓸 수 있는 스킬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왜 제가 바꾸려고 했냐면 이거 보세요. 이걸 이, 이거 뭐야?
아, 지금 정확히 노선 잡으셔야 돼요.
네.
당나 다시 돌아올 수 없어. 이렇게 가면은 당나분들이 이제 안 봐준다. <laughs> 어? 자, 자, 아직 손절한 거 아니죠? 나쁜. <laughs> 자, 멋, 멋이 없긴 하다.
아, <coughs> 그쵸, 그쵸.
히어로에 비하면. 어, 히어로에 비하면은, 음.
예. 어, 당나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좀 멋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거는
좀 아쉽긴 한 건 맞아요. 좀 밋밋하지.
예, 근데 저거는 그냥 따다다다다다다 약간 그런 거 좀.
음. 자, 그, 그냥 막 때릴 때 막 그, 그 이펙트를 보고 싶은 거잖아. 막, 막 미친 그 화려한 거.
예.
오케이, 오케이.
그쵸, 그쵸.
그럼 그거를 이제 한번 우리가 써보러 가봅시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러면은 보스 한번 가서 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가보겠습니다.
네.
예.
자, 유니온 박, 어디가?
여기 아니야?
여기는 이제 다시 돌아왔고. <laughs> 씨발, 유니온 또 왜 이래? <laughs> 유니온은 또 왜 이래? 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자, 일 번. 자, 그 다음에 에프 원 써주고 일단은 자, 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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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검을 꽂아라!
좋아, 오,
심장이 아프고, 오! 띠발 너무 세고요.
이거 하드 맞아요?
자, 좋습니다. 너무 세고요. E W.
와, 좋아, 좋아. 끝났어, 끝났어.
자, 어, 뭐야?
그만 때려도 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아니, 오리진이 왜 이렇게 세지?
와, 와.
여기서 이제 기다렸다가, 어, 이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어, 어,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자, 아, 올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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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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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로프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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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프카트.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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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걸음이에요. 로프카트! 나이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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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내, 내려와서 이로 때리면서 다시 이로 와, 이 새끼야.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때려주고. 그렇지.
이로 와, 이로 와, 이로 와, 이로 와. 내려와서 내 이로 와, 이 새끼야. 이로 와, 이 새끼야.
데스폴트!
어, 어, 뭐야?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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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었죠?
당연히 죽을만 했으니까요.
와, 이래서 당 나가라 했구나.
데스폴트 쓰세요. 무적기입니다.
자, 오케이. 아, 이거 포션 안 해놨어, 이거 주인분? 주인분 포션 안 해놨어. 강력한 공격 사용하려 안 돼.
캐릭만 빌려주시면 됐지. 그냥 그거까지 <laughs> 매겨줘야 돼요?
자, 자, 이, 이거 데, 왜 썼지?
데스폴트 왜 썼어? 왜 썼어?
어? 아, 진짜 당나 해야 되나? 좆됐는데.
자, 극딜 돌았어요, 이제.
극딜 돌았어요.
bind, bind 넣을 준비해야지.
오케이, 좋아. 자, 자, 가자. 가, 가고 그 다음 오 번.
자, 일단은 오케이.
아니, 왜, 왜 죽었지?
제가 막, 막 이러고 있으면은 뭘 싸요. 그 반달 모양을 썼기 때문에 그거를 못 피했어.
자, 이제 시작합니다. 진짜 시작할게요.
네, 다 지금 반달 모양 계속 맞고 있잖아.
어, 어, 왜, 왜? 아.
이럴 때는 어떻게 데, 저희가 바로 데스폴트를 박았었어야죠.
아, 이게 당나가 십사기였구나. 오케이, 됐어. 야, 이 새끼야. 이리 와, 이 새끼야. 뒤졌다, 이 새끼야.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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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기 존나 세. 오케이, 디제이 뚜두백. 오케이, 좋구요. 좋습니다. 중국 딜 한번 가보자.
중국딜.
어, 어디 갔니?
중국딜 쓰면 안 돼. 지금 이제 삼 초 뒤에 이 분 극딜이에요.
어. 자, 자, 어, 이, 이거, 이거. 자, 데스폴트!
한 번째! 그렇지! 아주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정말 존나 가성비 떨어지는 무적기였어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어, 오케이.
그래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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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또 쏴야 돼, 또, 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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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아니, 물약!
음, 음.
아니, 물약! 나 진짜.
자, 드세요.
아, 물약 먹어, 물약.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물약 먹어, 물약 먹어.
아, 당나 개 십사기였구나. 지금이라 돌아가면 큰일 나겠죠. 저 지금 다광용 돼서.
네. <laughs> 이미 이제 가지도 못해. 일단 그때 돌았어요.
근데 돌아서 그때, 어, 오케이. 자, 이거, 이제, 이거 피하지, 피하지.
돌았는데 이제 피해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대각, 대각, 대각.
왼쪽으로, 그렇지. 다, 좀 올라가 봐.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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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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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지, 그렇지. 거기 가만히 잡몹을 좀 잡아주고.
됐다. 어, 잠깐 잡아주고, 잠깐. 자, 자, 근데 뭐, 아니, 아니, 나 살살살 나방한테 죽네?
물약이 없어. 물약 지금 지정해요. 빨리 빨리 지정해. 음, 물약을 지금 지정해.
자, K 키고.
뭐지? 돼 있네, 돼 있네.
아, 근데 왜 이러지?
좀만 더 올려, 좀만 더 올려. 어, 올려, 올려.
칠십 퍼센트 할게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오케이.
예. 자, 그리고 하고, 자, 갈게요. 자, 갈게요, 갈게요.
자, 이백 칸 남았어. 이거 못 깨면.
자, 오케이, 갈게요. 자, 갈게요, 갈게요.
자, bind 삼, 이 번, 일 번! 일 번, 그렇지.
아, 일 번 안 쓰고 있었네!
그러니까 지금, 지금 뚜둑해야지.
아니, 족밥이네, 씨.
자.
야, 이 새끼야! 야, 족밥이네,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뭐야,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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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 뭐, 뭐야!
어, 니네 탈출하면 안 되지. 이건 안 되지. 이건, 이거 안 되지.
아, 이거 뭐.
때리고, 자, 좋았어. 때려, 때려, 때려. 이제 삼 페이지야. 이제 처음 본 배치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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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를 패야 돼. 자, 이도 눌러주고,
이 눌러주고, 이 눌러주고.
W도 눌러주고.
자, 어, 어, 지금, 지금, 아, 이거 물약을, 그냥 물약 때문에 그랬어. 물약이 차니까 안 죽잖아, 안 죽잖아.
그래. 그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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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 써줘.
오케이. 이거는 평딜로, 이건 세니까 잡았던 거야. 어. 자, 세니까 잡았는데.
딜찍누도 맞는데 억울한 부분이 물약 세팅이 이제 이분은 잘하시는 분인데 저는 물약 세팅만 잘 돼 있었고 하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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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일단은 하드스운 할 줄 알죠? 잘하죠, 이제.
하드수가 걔, 걔 말하죠. 걔 그 여자, 여자인데 저 은빛 머리.
어, 맞아, 맞아. 변신하는 애, 맞, 예.
예, 어, 어, 한번 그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얘를 템 빼고, 템 빼고 한번 가봅시다.
예?
템 빼고. 아니, 확실하게 해야지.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그럼 제일 자신 있는 보스가 뭐예요?
저요? 작품이요.
맵 삭제하세요, 그냥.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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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하드수, 하드수. 뭐, 어떤 거 빼고? 무기만 빼고?
<laughs> 뭐, 템 다 빼고 작품 잡아보세요.
<coughs>
한번 해보자. 그거라도 하는지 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어, 템 다 빼봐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다.
그렇지.
모든 것, 모든 것들을.
네.
자, 이, 이렇게 됐, 어?
<laughs>
아니, 이렇게 싸우라고요.
목검 하나 지어드릴게. 어, 메이플 소드 어때요?
오케이. 아, 좋다, 좋다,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메이플 소드 하나 끼고. 일억? 일억이면 할만하지 않을까요? 아, 이것도 빼버려? 아, 오케이.
아, 심볼도 이렇게 뺄 수 있었구나.
본주님 죄송합니다. 좀 다 빼겠습니다. 자, 그 한번 다시 전투력.
자, 전투력이 이제 에프 오 눌러서.
어, 이거 할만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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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이건 진짜 할만하다. 이거 끼면은 히어로 이륙 허가해드릴게요. 이륙 센데, 아, 해보십시오. 아, 이륙 센 너무 세다.
하하하하! 어, 벌써 손 잘렸네?
자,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첫 단계 성공하셨고요.
예.
네, 다음 단계는 이제 카벨룸으로 가겠습니다. 히어로를 갈 수 있는 상황인지 볼게요.
자, 자, 이거, 이거 극딜 써도 되죠?
음, 오케이, 이건 써도 되죠?
네.
자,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될까요?
여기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서, 음, 음,
그래서 이러면 이제 나, 나오잖아. 아니면 나와인가? 나와? 뭐 있었는데? 뭐, 뭐지?
어, 뭐, 뭐가 있겠죠?
뭐, 뭐가 있었는데, 근데?
뭐가 있었을 텐데, 어, 그렇지요. 클릭, 야, 아, 봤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봤어요, 안 봤어요.
오케이. 자, 극대 준비.
자, 극딜 준비하고. 자, 어!
아, 벨룸 대가리 쏟아 오를 때는 안 되지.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자, 자, 자. 아, 잠깐만.
절대 안 돼요, 그렇게.
일 번. 자, 가자!
그렇지.
영광의 검! 야, 야, 이 새끼야. 바로 가자. 따다다다다다다. 오, 퍽!
자, 그리고 자, 이제 시작이야. 괜찮아.
어, 이제 피해야 돼. 리, 리, 리 탈출해야 돼.
그렇지. 이게 뭘까요? 지금 뭔 패턴이 있을 텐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지. 용암으로 뛰어들기.
어, 어, 그렇죠.
바로 죽어버리기. 네.
왜, 왜, 왜? 아, 이쪽으로 가야 됐나?
그렇지.
아, 맞다, 맞다. 오케이.
네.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네, 어디 나오네. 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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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많이 죽긴 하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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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갔니? 자, 어디 갔니? 어디 갔어?
데스폴트! 그렇지. 아, 왼쪽 뛰어요.
아, 아, 끝났어요?
그럼요.
자, 근데 이게 인생이 삼, 세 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
삼, 세 번. 한 번 더 한다고?
예.
아니요. 다음 단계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카파풀입니다.
예?
와침.
아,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절대로 한 게 어딨어요. 자, 가시죠. 오리진 어차피 쿨 타임이라서 없이 가겠습니다.
예?
이거 잡는데 오리진이 왜 필요합니까? 이거 다 오리진 없을 때 잡는 거예요.
아니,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는데?
태어나서 해본 적 없는 거 오늘 해봅시다.
자, 일단 여기 가서, 이거는 이제 여기 가서, 기타에서 이거 딱 해주고. 자, 이러면 이제 나오죠?
네. 자, 극대 올려야지.
오케이.
Bind.
자, bind 됐으니까 이거 열고, 자, bind 걸고, 이리 와, 이 새끼야!
Bind. Bind 걸어야지. 걸고 나이스. 쭉. 그렇지.
잠깐만.
쭉 박아, 쭉 박아.
자, 근데 이게 두 개가 안 만나게 하려면 내가 이거 맞아줘야 돼. 그렇지?
그치. 근데 곧 만날 거거든요?
자, 이거, 이거 안 만나게, 안 만나게, 안 만나게.
데스폴트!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피했어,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아주 잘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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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됐고. 자, 뒤지게 때려, 뒤지게 때려, 뒤지게 때려. 그 다음에 이, 땡.
증명하자, 우리. 자, 근데 오른쪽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건 죽어, 죽어, 곧 죽어, 곧 죽어, 간다.
자, 자.
오, 잘 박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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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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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잘했어. 아유, 잘했어, 잘했어. 자, 장판이 여기 있네?
자, 오케이. 아, 이거 데스볼트인데, 데스볼트인데.
그러면 이러면 안 되지. 어.
어. 그 데스볼트가 안 돼서 그래. 데스볼트가 안 돼서.
어.
자, 이리 와.
저로 날아가요. 저 오른쪽으로 날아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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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가자, 이쪽 가자, 이쪽 가자.
자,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위로 올라가고.
이리 올라, 이리 올라가고, 여기서 막아야지, 막아야지.
음, 막아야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 어, 데스볼트!
데스포트! 까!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시계 썰었어.
나이스!
시계, 시계 썰었어. 이제 시계 썰었고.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잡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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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이제는 이제는
어, 자, 데, 데, 데스! 그냥 데스.
데스, 그냥 데스.
아, 데스포트 타이밍 좀 보이긴 한.
장판.
아, 아, 장판이, 장판! 팔라딘, 팔라딘 한 번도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는데?
음.
자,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더스크도 잡아봤죠?
아, 더스크 잡을 줄 알아요.
어, 가시죠.
예, 예, 예.
어.
바로 출발!
출발.
가자!
그렇지.
오, 뭐야!
자, 그때 올려. 일 번.
때려!
그리고 크크.
Q, W, 뭐, E, R.
누르고 있어.
아, R번, R을.
아래 누르고 있어요. 근데 끝났어요. 이미 지났어요. 이제 때려.
아, 끝나, 끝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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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거구나. 다다다, 이거구나. 아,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둘 중에 하나야. 당나로 돌아가던가, 히어로. 이게 맞아. 아니, 마지막 바이퍼 해보던가. 이게 맞아.
바이퍼를 해봐, 바이퍼.
이게 맞아. 아니, 좀 약간 삼삼하긴 하네. 어, 삼삼하긴 해.
그러면 넘어가고 바이퍼 가볼까요? 그냥 이제 난 궁금해요. 바이퍼 어떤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아니, 그 용적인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요.
용 튀어나오는 거?
예.
해봐요. 지금 해봐. 어, 이거네.
아! 오, 내가 이거!
그래, 이거, 이거, 이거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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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내가 말한 게 이게 지금 청룡 대가리!
아, 이게 이제 오리진을 쓰고 나오는 타격이네요. 어.
아, 근데 이게 평생 안 나오는구나.
아, 평소에는 안 나와요. 그 오리진이 있는 그 시간 동안 추가타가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이제 더 이상 못 바꿉니다, 여러분. 더 이상 못 바꿔요, 이제.
아, 제일 끌리는 게 뭔데요? 자, 스트림의 마음이 끌리는 걸 들어봅시다.
무조건 히어로인데 생각보다 많이 죽어서.
무조건 히어로예요? 근데 죽는 거는 그러니까 히어로가 끌리면 히어로 하는 건데 죽는 건 스트림이 그걸 커버하면 된다니까요?
템 맞출까요, 그러면?
갈까요? 결국은 히어로를 자전을 할 거예요? 아니면 키울 거예요, 다시?
자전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자, 아이템 우리 뭐뭐 있었죠? 한번
요거 큰 거 하나 있습니다. 요, 요거, 요거.
요거 하나 있구나.
어, 나머지는 이제 다 별로고, 사실.
만약에 진짜 히어로 갈 거면은 차라리 아예 바꿔주는 게 맞기는 해요. 결론적으로는.
아, 자전을.
자전이 아니고 계속 다시 키우시라는 거죠. 이 정도 급은 그냥 다시 키워도 돼요. 뭐 지금 뭐 된 게 없어. 사실 뭐 메이플 지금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 메리니보다 못해요. 그래서 그냥 다시 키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 유, 유니온용으로 쓰면 돼. 유니온용으로.
아, 이 당나를.
아, 히어로 한다면은 히어로 한다면 하이퍼 버닝 들어오는 거를 새롭게 키워도 돼요.
어.
차라리 히어로를 그래도 되죠.
아, 챌린저스에서?
거기서 그냥 아예 새롭게 하고 오든가. 아, 내 그냥 아예 육성을 키우세요.
한 달 뒤에.
그냥 차라리 한 달 뒤에 더 돌아오고.
아.
그러면서 한 달 동안 거기서 좀 느껴보고 첼섭에서 이왕 유입 많이 되니까 유니온 키우면서 또 하나씩 하는 게 맞죠.
그러면 돈은 이건 일단 놔두고.
그 돈은 이제 나 주면 되고. <laughs> 농담이고. <laughs> 냅두고 그냥 이거는 그냥 냅둬놔요.
그래서 돈을 모아가지고 이제 히어로가 재밌어 히어로 하고 아니면 당나 해야겠다 해서 돈을 개 모아고 한 일조 모아서.
음. 그래, 차라리 일 조 템스틱을 그냥 들어가 버리자. 일 조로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맞춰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때?
그러면 첼서 같이 하면 되겠는데요? 우리 하, 하자고 했잖아요.
어, 그래요. 뭐. 아, 그쵸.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야, 필요한 거 좀 봐주고.
같이 저 보스 잡으러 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보, 보스 잡을 때 감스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갑시다.
하다가 막, 막 깔기다가 이제 막 극딜도 쓰고 이제 저한테 막 까도 돼. 근데 갑자기 말이 없어져.
네. 네.
그때 막 오구오구. 예.
그때는 오고 해달라고요?
예, 좀, 좀만.
아, 조금만?
좀만, 좀만.
어, 별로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요?
안 돼요? 안 돼? 오케이, 그러면 디제이 까, 디제이 까, 디제이 까, 오케이.
<laughs> 그냥 내가 여기 앞에 있으니까 이러지, 디코에서는 야, 이 씨발 새끼야!
어, 어.
네가 감스트 내 참았다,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그냥 다 막아줄 테니까 그냥. <laughs>
가자, 가자. 오케이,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음.